사만 오천 원이니까 뭐 믿... 뭐 일전 영상에서 술을 아주 개같이 먹어서 죽어버린 역사가 있어서 오늘은 조금 차분하게 맛있는 걸 먹는 영상으로서 까불지 않고 정중하고 조용하고 정갈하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밤에 나왔습니다. 아무튼 뭐 서울에서 제 회 중에 top of top, 내가 또 제일 좋아하고 제주에서 늘상 즐겨 먹었던 돌돔, 줄돔이라고도 하지. 줄돔이 서울에서 제일 싼 집이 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소주 한 잔도 먹을 겸, 너무 싸다고 하니까 궁금해서 참을 수가 있어야지 한번 가보려고 나왔습니다. 옛날 영상을 보다가 최근 영상을 보는데 내가 너무 싹바가지가 없는 느낌이 들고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나. 나는 감정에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한 언사와 욕사를 자중하는 방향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돌돔 먹으러 가 보자고. 예. 한성회세꼬시. 아, 돌돔 없어. 아쉬워라. 돌돔 있어요? 있어요? 아, 돌돔이 조금 작긴 해. 가격은 근데 사만 오천 원이라고 들었잖아. 사만 오천 원이니까 뭐 믿음직스럽게 먹어봐야지. 설마 이걸 주시진 않겠지? 이거 누가 <laughs> 참돔이 오만 원인데 줄돔이 사만 오천 원이야. <laughs> 사장님, 저희 줄돔 주세요. 줄돔을 시켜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, 나오는 거죠? 미역 먼저 먹어봅니다.
신선한지 싱싱한지 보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무리 먹어봐도 제주도에서 막 따서 우리 막 헹궈서 그냥 먹었던 맛은 절대 안 난다. 신기한 것 같아요. 이거 갖고 올까? 오늘은 피곤하니까 각자 따라 먹읍시다. 아, 무서운데? 근데 우선 회 나오기 전에 이렇게 스키 주시니까 아, 우선 상쾌해졌어, 기분은. 아직 회복 안 됐어. 복분자, 매취술, 나오, 나의 오디, 화랑, 백세주, 산사춘, 막걸리, 청주, 소주, 맥주. 술 종류는 생각보다 엄청 많이 갖다 놓으셨네.
오늘은 내가 진짜 줄돔이 사만 오천 원에 줄돔 파는 데를 못 봤어갖고. 근데 물론 작아 사이즈는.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어디야, 통영? 통영 거제도인가 요만한 거 손바닥만한 거 세 마리 해갖고 막 그때도 막 요만한 건데 지금 그거랑 좀 비슷한 사이즈 작은 건데 설마 사만 오천 원에 이거 한 마리 주시진 않을 거고.
거제도였나?
아, 나 아까 그 누워있는 애 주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.
집에 가는데 누워있는 애 없는 거야.
가게가 좁은데 사람은 풀이고 사장님이 혼자 하시니까 우선 하나 시키면 하나 나가고 회 하나 나가고 회 하나 나가고 이러지.
사장님이 서비스래.
옛날 동네 횟집은 원래 회를 시키면 이게 다 서비스였어. 아, 서비스가 아니고 당연히 따로였는데, 음, 뭐 근데 어느 순간부터 저게 다 없어지고 뭐 서더리탕 뭐 회 뭐 오천 원, 만 원 이렇게 추가로 받기 시작한 거지.
그냥 매운탕이 자- 원래 나오는 거였나? 응, 맞아.
제철 되면 오징어 회 한번 먹으러 가야겠다. 이거. 오징어 이만 원이면은. 아니, 내가 무당을 안 믿는 이유가 한 번도 나를 맞춘 사람이 없었잖아. 근데 뭐 남들은 뭐 용안이 뭐 잘 맞춘 이런 얘기 하잖아. 아니 난 맞춘 사람을 본 적이 없어. 근데 내가 느끼는 게 무언가 알고 싶고 알고 싶은 마음에 가서 자기의 얘기를 좀 하니 나오는 거 아닐까. 그래서 뭐 아, 솔직히 진짜 아는 사람은 보고서 너 그것 때문에 왔구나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맞는 거 아니야. 근데 결과적으로 불안한 미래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가는 거 아닐까. 아무튼 왜 이거 무당 얘기를 왜 했냐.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쇼펜하우어의 인생 상담이라는 책이 있었어. 맞나? 인생 상담? 인생 수업? 인생 수업. 거기에 나오는 얘기 중에 삶이 괴로우면은 그냥 더 먹고 더 자고 더 쉬어라. 어, 대부분의 문제들은 더 많이 먹고 더 쉼으로 해서 해소가 된다.
별거 아니다.
어, 별거 아니다. 그래서 뭐 쓸데없이 오만 원, 십만 원 같이 갖다가 무당한테 쓰지 말고 후원 계좌 열 테니까 후원. 어이, 감사합니다. 깨소금 된장을 이빠이 주시네, 이빠이. 우선 사이즈가 크지 않은 만큼 새로 쓰신 것 같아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, 한 두 마리 쓰셨네. 작은 걸로 두 마리 쓰신 거고. 궁금해. 이제 막, 막, 막 일 점 오 킬로그램, 막 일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거 맨날 먹고 막 이러다가 지금 요만한 걸 <laughs> 먹었을 때 맛이 어떤지도 궁금하고. 그리고 솔직히 돌돔 사만 오천 원짜리를 파는 데가 없어요. 먹고 얘기하자. 먹어봐야겠다 이거. 우선, 우선 술 따르고. 딱 봐도 여기 뱃살 쪽이네요. 그대 드립니다.
막 임원, 막 임원도 막 오피스 그 걔네 아예 그거 차명이야, 차명. 걔는 걔는
식감은 그 돌돔이 갖고 있는 차진 식감을 갖고 있는데 기름기는 적을 수밖에 없지. 작, 사이즈도 작으니까. 음, 진짜 재밌는 게 고급 생선의 향을 스치는 것 같아. <laughs> 사만 오천 원에 이걸 먹을 수 없다는 의미에서는 뭐 좋다고 하고, 근데 이제 우리 돈이 없다 일반적으로 좀 그렇다 하면은 그냥 광어 중짜리 한 이만 오천 원에 그냥 소주 한 잔씩 먹는 게 최고지 않을까.
안 줬어.
이 가게 자체가 유명하진 않잖아. 근데 가격 보면은 광어 뭐 만 오천 원, 불어 만 오천 원, 뭐 중짜리 이만 오천 원인데 이거 진짜 십 년 전에 내가 대학생 때 먹던 가격이야. 찌개도 공짜고. 음, 아, 감사합니다. 에이, 따라라 따라라 따라. 서도리탕으로 뼈 있는 거랑 우리 거랑 해갖고 이렇게 섞어서 주셨네.
아니 얘가 집이 저 광운대인데
음, 도미는 막 이런 막 이렇게 큰 배에 나오잖아요. 우리 일식 나오는 거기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약간 느낌 있어 보이는 것 뿐이고 또 마스카와를 해주시더라고. 그래서 도미를 먹고 싶었는데 난 뭐 이걸로도 만족합니다. 아, 돌돔 향 스치는 거 너무 웃긴데. 맞아, 그때도 요렇게 얇게 해갖고, 근데 그때 우리 막 어, 맛있다 다르긴 다르네 이러면서 먹었거든. 막 이십 대 막 그때 초반이었지? 우리가 제주에서 키로급 먹었을 때 제일 싸게 먹은 게 팔만 원?
근데 그때가 싸게 먹은 거였어. 그 이후에 갔는데 가격이 올랐었어.
사만 오천 원에 먹은 적은 없어.
이런 건 난리 나 난리. 그래서 나도 합정 나 이렇게 오래 갈 줄 몰랐거든.
얼마예요, 선생님? 야구르트 주신 거 너무 좋네. 아, 감사합니다. 자, 아, 오랜만에 한성대에 있는 횟집 노포. 요새 또 횟집 노포가 잘 없어요. 광어 뭐 만 오천 원, 뭐 우럭 만 오천 원, 뭐 중짜리 이만 오천 원 이런 가격은 요새 최근에 보기 힘들다. 야, 이 정도면은 괜찮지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나는 또 줄돔을 먹었네. 줄돔도 서울에서 사만 오천 원이면 말이 안 돼. 사만 오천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먹었고, 아, 근데 나는 좀 솔직히 과 돌돔, 줄돔 같은 경우는 십만 원 이상은 주고 먹어야지 좀 제맛을 느낀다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아리까리했지만 요런 가게, 요런 가격, 요런 느낌, 대학생들, 어린 친구들도 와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횟집 가격 아름답잖아. 유지돼야 되잖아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너무 맛있게 즐겁게 먹었다 라고 얘기하기까지는 좀 뭐하고 그냥 광어를 먹을 걸 그랬어. 아, 아 근데 아, 돈은 아깝지 않아. 아, 나 솔직히 얘기하면 서울에서 제일 싼 줄돔을 먹었다 라는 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니, 줄돔 사만 오천 원 이하 있는 가격 있으면은 제보 좀 제발 꼭 가서 먹을게. 절대 없다 라는 얘기를 전달하면서 이만 오천 원짜리 광어를 드세요. 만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. 우리 주당들은 알잖아. 깔끔하고 싼 거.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먹었다 라고 얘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. 음.